계유생분들 그러면서 내 맘대로 안 되면 내가 막 승질도 좀 나고, 그래서 감정 기복도 좀 심하고, 아, 저 사람 되게 작은 일인데 되게 막 세게 받아들이네 그러면서 이제 막 화도 좀 잘 내고. 정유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닭띠들 중에서도 굉장히 와일드하고, 그리고 아주 그냥 활동적이고, 그리고 뭔가 내가 생각한 거 있으면 직진하는 분들이 정유생분들. 안녕하세요. 옥황궁 장군신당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는 2025년에 1993년생이랑 1957년생 운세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네. 93년 계유생분들. 이 계유생분들 딱 넣자마자 고집이 너무 세다. 그래서 그 고집을 좀 줄여가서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나 식구들이나 아니면 내 부부간이면 부부간이라도 조금 화합을 해라. 좀 내가 양보를 해라. 이래야 내년 을사년에 내가 운때가 이제 30대 들어오는 어떤 작은 운도 들어오고 어떤 이제 좀 안정기에 들어설라고 지금 막 지금 기운 자체가 바뀌는 때거든요. 계유생분들이. 근데 그동안에는 내 고집으로 내 아집도 살짝 섞여 있고 그런 걸로 일만 일만 해오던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제 내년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일이 잘 풀릴 때 내가 더 좀 베풀어야 돼. 근데 계유생분들은 뭐냐면 그 베푼다는 개념 안에 내가 좀 양보를 해라, 이해를 해라, 이런 어떤 그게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계유생분들 그러면서 내 맘대로 안 되면 내가 막 승질도 좀 나고, 그래서 감정 기복도 좀 심하고, 아, 저 사람 되게 작은 일인데 되게 막 세게 받아들이네 그러면서 이제 막 화도 좀 잘 내고 이런 어떤 계유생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내년에 을사년이 되면서 내가 30대 받을 수 있는 운이 지금 이렇게 살짝 열리기 시작하면서 그거를 30대, 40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어떤 그 첫 스타트가 될 수 있는 해가 내년이란 말이죠. 그러면 내가 조금 이해하고 좀 양보를 하래. 내 고집만 부리지 말고. 그러다 보면 주변에 사람들도 내 사람들도 이렇게 이렇게 생기고, 나랑 또 화합할 수 있는 사람들도 이렇게 생기고, 제일 첫 번째 말은 사람들하고 같이 화합을 해라, 협동을 해라, 이 말이 지금 제일 먼저 들어와요. 이분들도 성격이 좀 굉장히 곧단 말이죠. 기운도 곧고 성격도 곧고, 그러다 보면 내가 스트레스로 좀 속쓰림도 있을 거고 좀 머리 아픔도 있을 거고 약간 어떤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계유생분들은 지금 갑진년 요거 이제 지금 동지달 한 중반 정도 됐으니까 갑진년 지나가고 내년에 이제 을사년이 되면서 그래도 내가 이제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그 우리가 왜 동트기 전에 어둡다가 동트고 해가 들면 막 햇살이 막 환하게 빛나잖아요. 그거 준비하려면 내가 마음을 열고 눈을 시야를 바로 봐야 그 햇살이 나한테 훅 들어온단 말이죠. 그런 똑같은 거예요. 계유생분들한테는 그것만 지금 제일 처음으로 당부를 드리는 거니까 그러다 보면 일도 되고 내 주변에 사람도 있고 내가 일하면서 외롭지도 않고 그러다 보면 일도 재밌어지고 그러다 보면 금전도 늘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30대 지금 내년에 33 되면서 뭔가 작은 이런 이동 변동도 있을 거고 내가 작은 문서에 사인도 할 일도 있을 거고 그거는 이제 두 번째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내가 내 감정을 좀 조절 좀 하자. 이게 지금 제일 첫 번째로 들어와요. 그 다음에 57년생 우리 정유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닭띠들 중에서도 굉장히 와일드하고 그리고 아주 그냥 활동적이고 그리고 뭔가 내가 생각한 거 있으면 직진하는 분들이 정유생분들. 그러다 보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을 좀 내가 챙기지 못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같은 직장에서든 내 집 안에서든. 그럼 이 정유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고집에 내 어떤 직관력에 내 행동력에 그것 때문에 막 직진해서 오셨는데 내년에는 건강 신경 쓰자 이러네요. 건강 좀 체크 좀 하자 이러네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아프면서도 또 일을 하시는 분들이에요. 아파도 어떻게든지 일을 하시고 일을 하시고 막 이렇단 말이죠. 이분들은 또 내년에는 우리가 이제 아홉수라 해서 아홉수가 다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다 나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홉이라는 숫자가 넘어가야 그 다음 어떤 해가 들어오기 때문에 아홉 대는 내가 무조건 좀 겸손해야 돼. 조심하고 행동이나 말이나 이런 걸 좀 조심하고 이 정유생분들한테는 지금 들어오는 게 뭐냐면 지적까지는 아는데 내가 본인들이 생각하기에 맞는 말이기 때문에 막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거는 맞고 이건 아닌 것 같고 이게 뭐 옳은 것 같아. 너 이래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들을 참 많이 한단 말이죠. 그게 그냥 나쁜 뜻은 아니에요. 자기가 그렇게 생각하니까 얘기를 하는 건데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는 상처가 될 수도 있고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뭐래? 괜히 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왜 오버해? 막 이렇게 어떤 생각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거를 좀 적절하게 그 안에 애정이 섞여 있는 건 섞여 있는 건 알겠는데 적절하게 해주셔야 그래도 구설 시비가 안 온단 말이죠. 왜냐면 정유생분들이 내년에 구설 시비 그리고 요 관재까지도 들어올 수 있어요. 관재라고 하는 거는 괜히 구설 있다가 시비 붙어갖고 뭐 경찰서를 가든 뭐 고소를 받든 아니면 어떤 우리가 재판을 하든 뭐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내가 조심을 해줘야지 내년 을사년에 잘 넘어갈 수 있어요. 정유생분들. 이분들도 고집 아주 세고 누가 뭐래도 내가 생각한 거 딱 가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또 추진력도 굉장히 빠르고 남 말 들을 새 없이 내가 달리다 보니까 또 그럴 수도 있어요. 정유생분들이. 내년에는 우리 저 정유생분들 같은 경우에 을사년에는 지혜로운 사람을 따라가지 못해요. 아무리 내가 행동 바래도. 지혜로운 어떤 띠하고 내가 만났단 말이죠. 나는 막 행동으로 가는 사람이 여긴 지혜롭게 아 요렇게 가면 지름길, 요렇게 가면 빠른 길, 이 사람을 어떻게 당하겠냐고. 그러니까 내가 좀 겸손하게 그리고 좋은 말 서로 해가면서 인정해가면서 이래야지 정유생분들이 내년에 아홉수도 좀 곱게 지나가고 또 을사년 잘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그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 계유생분들하고 정유생분들 제가 이렇게 30대하고 60대하고 는 이유가 저희가 이제 유튜브를 찍으면서 닭띠 이렇게 뭐 닭띠 운세 이렇게 넣잖아요. 그럼 저희가 40대, 50대, 60대 이렇게 놓고 그 앞뒤 나이대를 잘 못 넣는 경우가 있어요. 저희도 이제 유튜브 찍다 보면 좀 빠뜨리는 띠가 있잖아요. 그럼 댓글에 선생님 저희는요 또 나이 먹었다고 우리는 왜 빼요 막 이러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저희들이 될 수 있으면 다 이렇게 골고루 유튜브 촬영을 하려고 하니까 이번에는 그래서 30대 계유생, 그 다음에 60대 정유생을 넣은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 왜냐면 닭띠 운세라고 들어왔는데 우리 띠가 없으면 좀 속상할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이제 제가 좀 더 세심하게 신경을 쓰느라고 이렇게 짜서 유튜브 촬영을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건 또 알아주셔야 돼. 내년에 을사년에 이 계유생분들하고 정유생분들, 계유생분들은 그래도 좀 덜 그런데 정유생분들은 건강으로 아니면 구설 11호 관재로 좀 힘들 것 같으니까 좀 겸손하게 가시는 게, 그리고 내가 말이나 행동을 좀 조심하시는 게, 그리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 좀 인정해 주는 게, 또 이해해 주는 게, 이게 제일 첫 번째 본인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내년 을사년에 여러분 모든 일 다 만사형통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